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2차전지 관련주, 최근에도 좀 영상을 몇 가지 좀 찍어봤는데 신성 델타테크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기관을 떠나서 개인분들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 생각이 됩니다. 5월달, 6월달에는 그렇게 참여도가 없었지만 7월 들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에 분명히 관심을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을 텐데요. 기준선을 긋자면 아주 쉽게 그어집니다. 분명히 조정을 준다면 이런 식으로 누구나 그을 수 있는 선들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한다면 여기 구간이 박스권이고요. 내일부터 상승 구간이 있다면, 월요일부터 상승 구간이 있다면 시작이 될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시장 자체를 보면은 오늘도 미국 증시가 15,000원대, 나스닥 선물 가격이 15,000원대 이상을 돌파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 또는 모든 종목들이 시세를 안정적으로 좀 유지할 수 있겠다라는 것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망, 솔직히 말해서 신성 델타테크의 전망은 이제 미래가 좀 많이 밝은 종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1차 파동, 2차 파동, 3차 파동 구간에까지 이제 들어섰는데요. 최대한 길게 보려고 하는 종목, 일단 이번 연도 최대 실적 무조건 거의 확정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나온 기사가 있죠. 벤츠에서 2030년 10년 내에 전기차 전환 54조 원 쏟아붓는다. 이런 긍정적인 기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관련주, 2차전지 관련주들 미래 전망 정말 좋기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은 떨어지는 구간에서 매수를 잡는 것이 좋다. 그리고 주식에서 밑꼬리가 나왔던 이 구간들, 이 구간까지 온다면 매수에 정말 좋은 기회다. 그리고 윗꼬리가 나왔던 구간들, 이때도 제 1차, 2차, 3차 매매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느긋하게 모아갈 만한, 연말까지 모아갈 만한 종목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단타 매매로서 참여를 한다면 당연히 외국인 투자자가 자금이 들어오는 것이 주가 상승을 주도를 하고 있죠. 요즘에 외국인 투자자가 이제 신한금융 투자랑 같이 동일하게 움직이는 것이 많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 잡아갈 때는 신한금투의 거래원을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딱히 분봉에서 잡아드릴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일봉 상황에서 느긋하게 선 긋는 연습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선 긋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동평균선 5일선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기준 중심선을 긋고요. 그때 돼서 분봉 라인에서 체크한 다음에 지수가 빠지는 날이다 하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 밑에서 받아가시면 돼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애매하다, 휘청한다 하면은 그래, 이 구간을 저항으로 두고 좀 더 밑에서 잡아보도록 기다려보자. 싸게 살수록 나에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는 종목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느긋하게 관심 종목 선정하신 다음에 모아가시면서 수익 창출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단타 매매를 잘하시는 분들도 이런 종목은 솔직히 장기적으로 하나씩 넣을 수도 있겠지만 차라리 이슈가 됐을 때 LG에너지솔루션 하반기 상장 이슈가 됐을 때 단타 매매로서 참여를 하고 상타 매매를 차라리 하실 그럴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쯤에 정말 LG에너지솔루션 관련해서 또는 2차전지 시장에 대해서 이슈가 더 커졌을 때 상한가 패턴 그게 보였을 때 저도 참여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때 더 좋은 시세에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